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풍 힌남노가 포항에 유례없는 피해를 남긴 지 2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장마철도 다가오고 있는데 포항을 휩쓸었던 하천의 복구 공사는 아직도 마무리되지 않아 주민들은 이번 장마가 무섭기만 합니다. 박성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22년 태풍 힌남노가 강타한 포항. 칠성천이 범람하면서 인근 제내리는 마을 전체가 황토물에 잠겨 성한 물건 하나 없이 모두 폐기됐습니다. 2년이 지나 칠성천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곳 칠성천에서는 지난해 5월 시작한 재해복구 공사가 아직도 한창입니다. 포항시 계획대로라면 1년 뒤인 내년 6월에야 공사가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민들은 다가오는 장마철이 두렵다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공사 시작한 지가 언제예요? 그럼 작년 여름 지나갔지. 올여름도 다 오잖아. 그러면 올여름에 공사하다가 비가 따라 보면 그거 다 쉽게 내려가는 거야. 그럼 우리는 또 어쩌노?
장기천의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복구 공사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거 받고 더 했잖아. 저거는 또 비 오면 또 떠내려 가잖아요. 저 무슨 힘이 있나. 겉에 이것도 안 하고. 그런데 이거 뭐 무방비인데 이거 뭐 걱정되지요.
소하천도 피해 복구가 마무리되지 않았습니다. 태풍 힌남노로 큰 피해를 입은 용산천은 하천 한가운데만 복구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곳은 용산천의 상류입니다. 제 옆으로 보이는 곳이 물이 내려오는 길인데요. 물길 한가운데에 2년 전 태풍 힌남노 당시 떠내려온 토사와 돌더미, 나뭇가지 같은 것들이 방치돼 있습니다.
위에 터지면 밑에는 복구해도 소용이 없어요. 똑같이 같이 설려가는데 위에부터 복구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으니 우리도 답답하죠.
칠성천, 장기천, 냉천 등 태풍 힌남노로 피해를 입은 포항의 지방하천과 소하천들은 모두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지방하천의 복구율이 이제야 60%를 넘긴 수준입니다. 경상북도와 포항시는 날씨와 주민 보상 문제 등으로 공사가 다소 늦어졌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실은 공사할 수 있었던 기간이 얼마 안 되죠. 올 봄에 또 비가 엄청 왔습니다. 뭐 공사로 하려 그러면 물이 빠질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니까 뭐 그런 것들이 겹쳐가지고 좀 늦어졌는데.
경상북도는 위험 구간 위주로 장마 전 복구를 완료하고 올해 안에 공사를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